부부가 절대 하면 안 되는 말 top five. 진짜 사랑하는 사이라도 이 다섯 마디면 관계는 천천히 무너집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럴 줄 알았어. 이 말은 실수가 아니라 예상된 실패로 만드는 말이에요. 상대는 나를 이미 믿지 않는구나 하고 느끼죠. 당신이 뭘 알아? 이건 대화가 아니라 단절이에요. 존중이 끊기는 순간 사랑도 식습니다. 남편 같지가 않아. 상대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말이에요. 이 한마디가 가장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그때 누구누구가 더 나았지. 비교는 사랑의 독이에요. 상대는 노력할 의욕조차 잃게 됩니다. 넌 늘 그래. 이건 순간의 화가 아니라 과거 전부를 부정하는 말이에요. 이 말 한마디에 마음은 완전히 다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세계적인 부부 상담 기관 Gottman Institute는 이혼을 예측하는 네 가지 언어 습관을 제시했어요. 비난, 방어, 경멸, 회피. 그중 경멸이 들어간 말버릇은 관계를 가장 빠르게 파괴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오래가는 부부는 싸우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싸워도 말로 상처 주지 않는 사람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무심코 이런 말 해본 적 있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모모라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